좋아, 오늘부터 기도하는 삶을 시작해보는 거야. 주여, 주님, 주여, 주님, 주여, 주님. 오 분밖에 기도하지 못하는 저도 신청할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하나님 전화. 여보세요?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안 받으시는 거야? 응답받지 못하는 저도 신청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함께 온라인 기도학교.
기도하는 온라인 기도학교.
성도님 안녕하세요. 필그림교회 김영숙 목사입니다. 잃어버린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기 위하여 온라인 기도학교를 준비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함께 모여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코로나로 모일 수 없는 이 시간, 저는 우리의 기도의 등불을 끄지 않기 위하여 온라인으로 여러분과 함께 기도학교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온라인 기도학교는 무엇을 하는 모임일까요? 온라인 기도학교는 온라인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되어 드리는 기도의 강의를 듣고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기도의 골방에서 함께 기도하는 모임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여러분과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온라인 기도학교에 등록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로 여러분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기도의 골방을 만드셔야 합니다. 그곳에서 기도할 분량, 시간, 그리고 여러분이 주님께 드릴 장소를 만들어 놓고 교회에 헌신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매주일 여러분들에게 제공되어지는 기도에 관련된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또 함께 나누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데요. 강의를 열네 번 다 들으신 분들은 반드시 교회를 위해, 또 가정을 위해, 또 우리의 동역자들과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기도단에 가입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함께 기도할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며 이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